이 드릴은 flip turn의 완성 단계라고 볼 수 있는 자유형 하면서 앞돌기 동작입니다. 앞전 단계의 모든 동작을 마스터했다면 이제는 flip turn 동작을 자유형과 함께 연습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 동작을 통해 자유형과 함께 flip turn 동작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연습할 수 있습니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엎드린 상태로 자유형을 3회에서 4회 팔을 접고 마지막에 뻗은 팔로 물을 앞에서 뒤로 강하게 잡아당기면서 앞돌기 동작을 실시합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무릎은 구부리고 코로 공기는 지속적으로 내뿜어 주도록 합니다. 동작이 마무리되면 다시 엎드려서 자유형을 시작으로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완벽하게 숙지할 때까지 반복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